귀한 찬양 준비해 주신 일여선교회, 이여선교회 감사드립니다. 음, 그 여러분들이 부르신 찬송 삼 절 가사가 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삼 절 가사인데요. 저는 이 가사를 생각하면 천의무봉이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천의무봉이라는 말은 하늘 옷은 이렇게 꿰맨 바느질한 자국이 없다, 그런 말인데요. 어, 더 손댈 것이 없는 그런 아름다운 시구나 노래를 말할 때 흔히 천의무봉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어, 높은 산이든지 거친 들이든지 아니면 초막, 풀로 지은 움막이든지 궁궐이든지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거기가 하늘나라다. 정말 귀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가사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든지 혹은 건강이 어떠하시든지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할머니가 어린 손녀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자 이야기를 듣던 손녀가 할머니한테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그런데 할머니는 하나님을 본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들 혹시 손녀한테 그런 질문 받은 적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얘야, 나는 갈수록 하나님만 보인단다. 저는 참 귀한 대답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이 손녀는 하나님 얘기를 들려주는 저 할머니가 하나님을 본 적이 있을까 궁금해서 물었는데 할머니의 대답은 나는 갈수록 하나님만 보인다. 하나님 아닌 것이 없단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들려주었는데 저는 결코 과장이 아닐 거라고 여겨집니다. 우리 일리여 선교회 육신의 눈은 흐려질지 몰라도 믿음의 눈은 밝아지셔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경험하시기 바라고 바라보는 모든 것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언제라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어, 교회 소식부터 좀 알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곽춘영 권사님께서 오늘 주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어, 내일 어, 저녁 그 여섯 시에 고대 안암병원의 장례식장에서 어, 입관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저희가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직접 오실 분들은 여섯 시까지 오시면 되고, 교회에서 같이 가실 분들은 어, 여섯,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어, 삼 일째 되는 날이 주일이어서 어, 발인을 월요일 날 이제 합니다. 그래서 여섯 시 삼십 분에 이제 그 예배를 드리고 일곱 시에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월요일 여섯 시에 출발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문자를 보시면 장례 일정이 어, 담겨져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어, 우리 그 이풍우 장로님 아버님께서 오늘 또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 청주를 다녀와야 되는데요. 어, 내일 두 곳 장례에 참여하게 돼서 가능하면 아침 일찍 좀 출발을 하려고 그럽니다. 어, 지금 계획으로는 아침 한 여덟 시쯤 출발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는데, 아직 그 장례식장 이렇게 준비가 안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확정할 수는 없지만 오늘 밤에라도 시간이 확정이 되면 내일 아침 한 여섯 시쯤, 여섯 시 반이나 이때쯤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있으신 분은 아, 오늘 아침 일찍 청주를 다녀오는구나 생각하셨다가 시간 보아서 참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한 분, 두 분 우리 곁을 떠나시는데요. 어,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정말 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노년의 시간을 아름다운 시간으로 채워주시는 정말 하루하루가 더없이 소중한 그런 삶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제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래서 저 이제 구약을 마치고 또 신약 성경으로 내려가서 요한계시록까지 올 일 년 동안 성경 일독을 하는 것이, 일독만이 아니라 일독 이상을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이제 목표가 되었습니다.
어, 저도 틈틈이 말씀을 읽는데요. 대개 목회자들이 이곳 저곳 어, 이렇게 설교 준비와 관련해서 읽고 또 관심이 가는 부분 읽고 이제 그런 데는 익숙해져 있는데 이렇게 통독을 한다라는 것은 또 다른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우리 교우들에게만 이야기하지 않고 저도 이거 그 말씀드린 창세기 지난주에 이십오 장까지 읽었고 이번 주 오십 장까지 읽는데요. 그게 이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더군요. 여러분들도 쉽지 않을 거라고 여겨지지만 그래도 말씀의 빛을 따라 동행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헐레벌떡 뒤쫓아와야 되는데요. 이게 숨도 차고 또 말씀이 귀에 잘 안 들어올 때, 눈에 잘 안 들어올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 조금 평안한 마음으로 그때그때 주어진 말씀을 읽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금요 기도의 시간에도 우리가 주일날 읽는 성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좋겠다 생각이 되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본문을 가지고 아름다운 순명, 저는 이 제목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아름다운 순명. 순명이라는 말은 제가 목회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단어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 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또 신앙 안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말이 있다면 저는 순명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정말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하면서 마음에 새기고 있는 단어인데요. 이 순명이라는 말은 흔하게 쓰는 말은 아닙니다. 아마 그중 흔하게 쓰는 말이 있다면 순종이라는 말을 쓸 텐데요. 저는 순종이라는 말보다도 훨씬 더 의미가 풍성하고 그 의미가 깊은 것이 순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순명은요, 순할 순자에 목숨 명자를 씁니다. 자, 순명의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 생각이 되는데요. 순할 순자의 목숨 명자인데요. 이 순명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천명의 순종함, 이렇게 풀이를 하고요. 종교적인 풀이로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 하면 자유, 자신의 자유의사를 자발적으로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의 장상, 내 위에 있는 어른의 명령에 따르려는 덕행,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자유의지를 자발적으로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장상의 명령에 따르려는 덕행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여러분, 이 순명할 때 이 순자가 순할 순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순자의 의미를 보면요, 내 천자에다가 이제 머리 혈자를 씁니다. 이게 뭐냐 하면 머리끝부터 물이 낮은 곳을 향해서 흘러가듯이 그렇게 어긋남이 없이 따르는 것. 그러니까 몸도 마음도 머리끝부터 그냥 물이 아래로 이렇게 흘러가듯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따르는 것이 바로 이 순할 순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름다운 순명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것이 우리 믿음에서도 우리가 언제든지 경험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정말 이것이 소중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큰 배를 만들라고 하셨던, 그러니까 홍수를 계획하시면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지상에 있는 모든 동물들을 태울 수 있는 큰 배를 만들라고 하셨을 때에 노아가 그것을 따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는 모습을 결론적으로 그리고 종합적으로 일러주고 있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큰 배를 만들라고만 하신 게 아니라요, 하나님은 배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설계도까지도 이 노아에게 일러주십니다. 물론 설계도를 주신 건 아닌데요, 이렇게 만들라라고 자세하게 일러주는데요, 이 노아가 그냥 무조건 큰 배를 만들었던 것도 아니고요, 그냥 자기 생각을 따라서 편하게 만들었던 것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배를 만듭니다. 그 어, 기록이 오늘 육 장 이십이 절이 되는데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우리 성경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올해 성서주일부터 사용하기로 한 새번역 성경에는 오늘 이 본문이 어떻게 번역이 됐냐 하면은요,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꼭 그대로 하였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저는 이 번역이 참 좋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 생각을 보태거나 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했는데 꼭 그대로 하였다. 이 노아가 보이고 있는 모습은 참 아름다운 순종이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참 이해도 안 되고 또 이 큰 배를 만드는 것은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고 힘에 벅찬 일이기도 한데 이해하기 힘들고 따르기 힘든 일이었지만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꼭 그대로 하였다. 어떤 것 하나 보태지 않았고 어떤 것 하나 빼지 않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꼭 그대로 다 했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노아의 순종을 생각하면 저는 두 사람이 떠오릅니다. 자, 첫 번째 사람은 모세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삼십이 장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그냥 말씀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모세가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내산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올라가는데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을 머뭅니다. 그런데 모세는 사십 주야를 금식합니다. 저는 마땅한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마주 서는 시간인데요, 어찌 먹을 생각이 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뼛속까지 떨리는 시간이었으니 금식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시간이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 시간 끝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돌판에다가 하나님께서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을 손에 들고 산 아래로 내려오는 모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야말로 가슴이 터질 것 같지 않았을까요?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만 내신 게 아니라 이제는 이 말씀대로 살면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니, 이 백성을 대신해서 홀로 산에 올라 사십 일 금식 끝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돌판을 들고 내려오게 되었으니 모세의 가슴이 얼마나 감격으로 뛰었을까요?
그런데 이 모세를 기다리고 있던 백성들은 모세가 돌판을 들고 내려올 때 가졌던 그 마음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느낄 때에는 모세가 산에 올라간 사십 일이 너무 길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들은 그 사십 일을 참지 못하고 모세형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신할 금 송아지를 만듭니다. 우리 나중에 내려와서 왜 그랬느냐라고 하자 이 아론이 기가 막힌 대답을 합니다. 백성들이 금을 가지고 와서 그 금을 불 속에 집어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걸어 나왔다고 말이죠. 이게 우리 인간이 나의 잘못을 이제 가리기 위해서 하는 변명의 정체입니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아론은 그렇게 얘기했지만 참 놀라운 단어가 있는데요. 거푸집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형상을 정교하게 먼저 만들고 거기에다가 금을 부었습니다. 그리고서는 우리가 금을 던졌더니 송아지가 걸어 나왔다고 이런 허튼 말을 했던 것이죠. 자, 모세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아갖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는 내려가라. 내 백성이 심히 부패했다라고, 내 백성이 썩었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모세가 내려와서 보니 이 백성들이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춤을 춥니다. 너무 화를 참지 못했던 그 돌판을 갖고 내려올 때 가슴이 터질 것처럼 모세의 가슴속을 채웠던 감격은 분노로 바뀌고 맙니다. 결국 돌판을 내어 던져서 이 돌판은 깨어지고 말죠. 자, 이 모세가 정말 광란의 춤 파티를 벌이고 있는 금송아지 주변을 정말 미친 듯이 뛰면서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지금이라도 마음을 돌리고 나아오라라고 외쳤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도 있고 듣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모세는 끝까지 그 말을 듣지 않고 끝까지 우상 앞에 춤추고 있는 그들을 사정없이 칼로 치는데요. 그날 몇 명이 죽었냐 하면 삼천 명가량이 죽고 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지 않았던 삼천 명가량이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던 겁니다. 자, 이 일은 모세는 물론이고 하나님의 마음에도 몹시 마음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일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하시면서 내가 그들을 진멸하고 내가 그들을 모두 없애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 아, 이 하나님도 이 백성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으셔갖고요. 내가 이 백성을 다 없애고 모세야, 내가 너를 너로 인하여서 너로부터 시작되는 큰 나라를 다시 만들겠다고 말이죠. 자, 생각하면 모세로서는요, 자기가 하나님, 자기로부터 하나님 나라가 다시 시작이 된다고 하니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아니, 모세는 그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우상을 선택한 백성들이 얼마나 실망스러웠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네, 좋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간청을 하는데요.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라고 하면서 마침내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들을 용서하지 않으시려거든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그대로 다 했습니다. 근데 모세는 내가 이 백성을 진멸시키겠고 너로 이제 모세 너를 시작해서 새 큰 나라를 만들겠다 라고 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매어 달립니다. 하나님, 정말 이 백성들을 용서해 달라고. 만약에 이 백성들을 용서하지 않을 거면 하나님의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애원하고 매달렸던 겁니다.
노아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다 했던 일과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일을 두고 하나님께 매달렸던 모습은 순종, 순명과 관련해서 우리로 하여금 또 다른 생각을 하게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청을 받아들이셨고 이제 모세의 말대로 백성들을 용서하고 백성들과 함께 다시 약속의 땅을 향하여서 동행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노아의 순종과 관련해서 떠오르는 또 한 사람은 짐작하셨을 거라 여겨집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저는 이 노아의 순종을 생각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세처럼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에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이 백성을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렸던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매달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고 만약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실만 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달라고, 십자가의 고통을 내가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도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셨습니다. 자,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그대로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 애원해서 간청을 해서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말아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매달리는 대신에 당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희생 제물이 되십니다. 자, 오늘 제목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아름다운 순명의 길을 걸어간 사람은 누구일까요? 물론 노아일 수도 있을 것이고 모세 또한 얼마든지 순명의 길을 걸어간 사람으로 우리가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을 넘어서서 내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렸던, 내 자신을 희생제물로 삼았던 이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순명의 길을 걸어가신 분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순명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순명의 길을 걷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해야 됩니다. 내 고집, 내 생각, 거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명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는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게 있습니다. 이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땀을 핏방울처럼 흘리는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그냥 입술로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이 기도는 땀방울을 핏방울처럼 흘릴 때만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다 했다. 이 노아의 모습 속에서 아름다운 순명을 충분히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매달렸던 모세, 하나님께 매달리는 대신 당신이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예수님, 아름다운 순명은 얼마든지 우리가 모세와 예수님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아무쪼록 우리들의 믿음이 아름다운 순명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는 땀을 핏방울처럼 흘릴 때만 드릴 수 있는 기도이니 그 기도를 드리면서 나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믿음은 아름다운 순명의 믿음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큰 배를 만들라고 했던 것은 이해하기 힘들고 따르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하였습니다. 꼭 그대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매달렸던 모세와 자신이 매달렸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으로 아름다운 순명이 어떤 것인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주여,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의 뜻을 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땀을 핏방울처럼 흘리더라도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마침내 우리들의 믿음이 순명의 길을 걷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왔사오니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특별히 슬픔을 당한 가정 주께서 찾아가 주시고 하늘의 위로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 밤 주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